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매 유튜버 리니
yessii 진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다꾸 영상을 할 건데요.
오늘의 다꾸는 바로 짠! 바로 이 큰 다이어리로 저희가 릴레이 다꾸를 해볼 겁니다.
오!
릴레이 다꾸가 뭐냐, 이제 제가 또 대표 똥손이고 리니가 그나마 좀 금손이잖아요. 그래서 똥손인 제가 일단은 먼저 다이어리 꾸미고 그 다이어리를 리니가 한번 수습을 해보고, 리니가 꾸민 다이어리를 또 제가 릴레이로 받아서 한번 꾸몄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릴레이 경주 마냥 이렇게 옮기는 거군요.
그쵸 그쵸. 일단은 대략적으로 본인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이렇게 해가지고 꾸며서 주면은 이제 그거를 다시 꾸미는 그런 느낌? 저희가 또 릴레이 다꾸를 위해 이번에 다이어리 큰 걸 다시 준비했거든요. 이번에 큰 걸로 한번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여기 이 모는 종이 있잖아요. 이 부분을 꾸며볼 건데요. 똥손인 제가 먼저 스타트하고 그 다음에 리니가 해보는 걸로 할게요.
저희가 최근에 겨울왕국 용품 많이 털어왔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겨울왕국 다꾸 세트로 한번 여기 주제를 꾸며봅시다.
또 곧 크리스마스거든요. 아마 이게 올라갈 때는 크리스마스가 끝났겠지만 한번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겨울왕국 콜라보 해가지고 제가 꾸며볼게요.
지났. 아, 크리스마스 콜라보 겨울왕국?
그 느낌 있잖아. 일단 우린 크리스마스를 경험하지 않았지만 업로드는 크리스마스 이후니까 크리스마스를 지낸 척하는 거지. 좋아 좋아. 지금 나왔어요.
<laughs> 너무 미래지향적이야.
네, 컨셉을 제가 정했고요.
여기 올라프 스티커도 많아.
제가 일단은 이 그림 이거 있죠. 이거 슬라이딩 올라프 한번 그려볼 거거든요.
난 얘가 좋은데.
싫어. 난 얘가 좋아.
그래.
내가 스타트야.
알았다.
<laughs> 그럼 제가 이렇게 그리면은 이걸로 다시 바꾸시던가요? <laughs>
<laughs> 과연 그녀는 잘 해낼 수 있을 것인가?
완전 완벽!
둘리 지금 그렸거든요. <laughs>
여기서 코가 잠시만, 여기에서 이렇게 디자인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어느 세월에 꾸민 거야?
아,
올라프만 그리고 줄 거니?
기다리세요. 여기서 이렇게 딱 완벽.
오, 나쁘지 않아.
지금 잘했어. 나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
님 분량을 너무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빨리 그리세요. <laughs>
괜찮아요.
야, 안 되면 올라프 스티커로 막아버리자 이거. 이거 어때?
<laughs> 아, 네, 열심히 그린 그림을 올라프 스티커로 막아버린다고?
<laughs> 올라프 스티커로 막으면 돼요. 응, 막아버리면 돼 이따가.
그래 그래.
혹시 모르니 골라놔야지.
야!
좀 넘어져 있는 올라프 없나? 어, 귀엽네. 맞네 이거.
야!
크리스마스 올라프.
여러분! 완전 올라프! 이게 비율이 잠깐 좀 이상해져가지고 짱구 같아 보이지만 이렇게 좀 올라프 지금 느낌 났죠? 좀 집중해주세요.
아, 네.
지금 저 올라프 그렸다니까요?
아, 빨리 그려!
아니 봐봐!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아, 야! <laughs>
지금 딱 맞는 스티커 제가 발견했거든요. 이거 망치면 가려버리려고.
아, 뭐하는 짓이야. 아, 뭐하는 짓이냐고. 아, 참 진짜. 제가 좀 여기에다가 이렇게 테두리를 치고 싶거든요, 지금. 알죠, 알죠? 그거. 아, 갈색으로.
트리 한번 그려보세요.
네? 아니요.
<laughs>
제가 좀 느낌이 지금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린 다음에 왜요? <laughs> 왜요? 그 느낌이 왔다니까 언니. 믿어봐, 믿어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초록색 나뭇잎을 붙여. 여기다가. 진짜 왔어, 느낌. 느낌 뭔지 알겠지? 지금 내가 그림을 그리고 있잖아.
서로 눈치가 없나 봐.
아, 눈치 보여가지고 진짜 못하겠네.
릴레이 다꾸의 단점.
아, 이거 힘드니까 여기까지만 할래. 그럼 리니가 알아서 하겠지, 여기 부분.
오.
왜? <laughs> 나 힘들어 여기.
똥 싸던 건 다 쓰고 쌌어.
<laughs> 안돼, 안돼. 네가 여긴 알아서 해도록 해.
아, 똥 싸다 말고 하네.
아, 됐어. 그럼 여긴 어떻게 하지 이제? 모르겠다. 리니가 알아서 하겠지. 알아서 하겠지.
맙소사.
오늘은 아, 망했다. 리니 거 본 거 있거든요, 제가.
아, 첫 글씨 크게 쓰기요?
네. 크리스마스다. 좋아. 생각보다 잘했네.
많이 꾸몄어요, 지금.
저는 여기까지 반 할게요.
네.
자, 김진이가 꾸민 크리스마스 다이어리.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과연 이 그림이 금손 리니가 맡으면 어떻게 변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휴, 어깨가 무겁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이거 본격 김리니만 부담스러운 콘텐츠.
근데 생각보다 엄청 망치고 그러진 않았어요. 다시 해야 될 건 없고 그냥 여기다가 조금만 더 하면
다시 할 순 없어, 언니. <laughs> 여기다 당연히 더 해야지. 무슨 소리야.
난 아까 네가 그림 그릴 때 이걸 덮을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아, 무슨 소리야. 나 근데 진짜 그림 진짜 잘 그리지 않았어요? 진짜 김진이 치고? 우와! 여러분 벌써 뭐가 나왔어요, 지금. 김리니 씨.
부담 주지 마세요.
어떻게 꾸밀 예정이시죠?
저요? 본인이 한 거에서 조금만 더 손 좀 대고 얹어주면 끝나요.
네. 저 솔직히 잘했죠?
이 정도는 뭐.
우와. 진짜 신기한 게 선 하나 그었는데 뭔가 바뀌었어요, 여러분 지금. 오, 있어빌리티. 이 정도면은 리니가 꾸민 거 제가 꾸미면 울겠는데요?
<laughs> 다음 건 하지 마.
<laughs> 하지마! 이러면서 막 울겠는데요?
손대지 마. 그냥 제가 다 꾸미고 줄게요, 그러면.
<laughs> 그만해! 이러면서 울겠는데요?
아, 안 되겠다. 떡매를 빨리 붙여버려야겠어.
이 사람 자리 없앨라고 지금. 과연 어떻게 꾸며질지.
아, 큰데?
너무 안 어울리죠, 지금? 바나나 우유? <laughs> 안 어울리죠, 지금?
실패스, 실패스. 아니, 이게 여기 이렇게 두 개 있어가지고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었어요.
왜 제 탓을 하는지. 전 대칭을 잘 맞춰놨잖아요. 노트를 아예 새로 만들고 계십니다.
아, 너무 웃기다.
웃겨요?
아, 너무 재밌네 이거. 아, 남의 고통스러운 모습을 지켜보는 거 정말 재밌네요.
아, 내 다꾸하는 것보다 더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만빵이에요 지금.
아.
야, 된 거 같은데 이제?
됐다!
이거 된 거 아니야?
됐다.
이제 내가 집어 이거
여러분, 완성됐습니다. 여러분께 릴레이 다꾸의 결과물 보여드리겠습니다. 과연 똥손 김진이가 꾸민 다이어리 어떻게 바뀌었을지. 짜라란! 와, 이게 리니가 이제 이어받아서 꾸민 다이어리입니다. 지금 굉장히 알차졌어요.
꽉 찼죠?
일단 이 왼쪽이 우리의 크리스마스에 초대하는, 크리스마스 파티에 초대하는 초대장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이후의 내용, 그런 느낌이죠.
혼자 만족도 100%.
이 정도면 릴레이 다꾸를 한 그런 그 이유가 딱 나오잖아, 언니.
보람차졌죠?
여기서 망했으면은 뭐야 이랬을 텐데, 아 뭐야 릴레이 다꾸라며 이랬는데 지금 릴레이 다꾸를 한 보람이 있잖아.
다신 안 해! <laughs> 이럴 줄 알아.
만족스럽습니다.
이거를 여기다 또 붙여보자. 와, 와, 와!
와!
완성도 최상.
와, 진짜 다이어리 우리 이제 함께 다이어리 쓸래?
우와! 아니.
<laughs> 내가 항상 먼저 쓸게. 그러면 네가 다음에 써.
아니, 제가 조금 힘들었던 점은 원래 이렇게 저는 다꾸할 때 컨셉을 다 정해놓고 이렇게 착착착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 친구가 컨셉을 안 정해둔 상태로 저에게 넘겼기 때문에 그게 좀 골치 아팠어요. 하지만 완성!
그랬구나. 마지막으로 금손인 리니가 꾸미고 제가 한번 꾸미면 어떻게 될지 해볼 건데요. 일단 저희가 1월 먼슬리를 한번 꾸미는 거예요. 그래서 좀 버킷리스트 느낌으로 꾸며가지고 리니가 꾸며보고 그 다음에 똥손이 제가 이어받으면 어떻게 망쳐질지.
내년 먼슬리.
그럼 망쳐질까 언니?
먼슬리를 망칠 수 있을까?
근데 너무 알차게 꾸미시면 안 돼요. 아시죠?
저 조금만 하고 줄게요.
네. 아, 근데 그래도 내가 좀 뭔가 손댈 수 있게. 알지, 알지? 아까 그 느낌.
일단 쓸게. 빨간 색깔.
이 사람 지금 자기가 마무리 안 한다고 <laughs> 좀 막 하는 것 같거든요?
이거 떼줘. 당해봐라.
아니, 잘해야지.
아, 뭐, 막 한다는 뜻은 아니에요. 31일?
좋아요.
금요일까지 있어요?
네.
오, 많이 보여요?
오, 있어 보여요, 지금. 아, 일단 리니가 G 그림을 망쳐놨어요, 지금. 지금 현재 여기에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laughs> 쥐를 안 그려봐가지고.
꾸밀 맛이 안 나, 이러면. 대체 이게 무슨 <laughs> 캐릭터야, 이거 고양이 아니에요?
가족여행.
오, 근데 이게 다이어리가 심플하니까 꾸미기 좋은데? 그렇지 않아요?
아까랑 또 다른 맛이 있어요?
다른 맛이 있어, 지금 현재.
아, 이제 그만할까봐.
<laughs> 뭐 하다 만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야, 언니가 틀을 많이 잡았어. 좋아, 내가 할게. 리니가 꾸민 1월 먼슬리 다꾸입니다.
일단은 먼슬리는 사실 원래 한 번에 꾸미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만 꾸며도 되지만 여기에 이어서 제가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어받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피곤하니? <laughs>
자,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여기 부분이 허전해요.
네.
아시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그래도 레퍼런스가 많거든요. 기다리세요. 자, 갑니다.
힘내라!
아, 리니가 왜 생각을 못했는지 알겠어. 아, 이거 뭐야? 누가 썼어 이거. 아, 그러니까.
크게 그냥 이렇게 쓰라니까, 그니까.
아, 망쳤네. 하루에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1월 5일에 이런 느낌.
이게 먼슬리는 너무 안 쓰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막막해.
이렇게 해서 체크를 또 해줘야 돼. 이렇게.
아직 5일 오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5일이 오지 않았지만 한 척해.
체크하고 있어.
한 척해. 이 느낌 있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창조의 고통! 언니! 나 힘든 거 같아!
이 메모를 여기 또 많이 써줘야 돼.
알았어.
그런 글귀 같은 것도 많이 써줘야 되고, 알지? 올해도 행복하자 뭐 이런 캘리그라피 한번 써봐.
아씨, 무리야. 나에게 그런 부탁하지 마.
얘 내가 손을 댈 수 없어. 네가 해야 해.
아니, 부탁하지 마, 그런 거.
좀 갈겨 쓰는 느낌 알지? 필기체 같은 느낌.
알았어. 간다. 캘리그라피 도전합니다.
<laughs> 누가 사인해 오셨다 여기. 누가 사인해 오셨어요 지금. <laughs>
야, 네가 갈겨 쓰라며.
아 좋아, 괜찮아, 느낌 있어.
알았어, 알았어. 더 갈겨.
하자. 이제 하셨어. 오, 누가 사인하러 오셨어.
이정
<laughs> 작가님이 사인하러 오셨어. <laughs>
여기다 적어야 돼. By 지니. 여기 하나 더 해서 리니 것도 하나 만들자.
내 거?
언니는 여기 언니 것만 한 번만 써줘.
아프지 말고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캘리그라피 해주셔야 됩니다. 아프지 말고. 좋아. 만족스러워. 아름다워.
괜찮은데요?
어떻게 있어 보여요, 지금.
우리 지금 릴레이 다꾸가 아니라 협동 다꾸 됐어요. 협동 다꾸.
지금 있어 보여? 그 빈칸에는 일단 아무거나 스티커 붙여놔야겠다. 그래야 좀 있어 보이겠지?
야, 이거 긴 스티커 좋다 이거. 저기요, 근데 촬영 시간이 너무 길어요. 배고파지고 있거든요. <laughs> 빨리 끝냅시다.
아, 저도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다 했어요! 드디어! 야, 진짜 많이 했다. 여러분, 릴레이 다꾸 끝났습니다. 한번 결과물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라란! 이게 제가 리니가 꾸민 걸 이어받아서 꾸민 다꾸입니다. 먼슬리라서 그냥 <laughs> 스티커 붙이고 그냥 못 쓰기만 했는데 그래도 뭔가 꽉 차니까 괜찮은 것 같잖아요?
네.
아, 그나마 먼슬리라서 다행이에요.
이것도 끼워보자.
그래 그래. 또 느낌 다를 거거든?
어디 갔어? 응.
그래도 나쁘지 않지?
해냈어요.
나름 좋은 일만 가득하게 캘리그라피도 나름 느낌 있어 보여 언니.
무조건 다이어리는 꽉 채우면 돼. 오, 있어 보여.
여러분 똥손이라면 일단 꽉 채우고 보세요. 그럼 멀리서 봤을 때 굉장히 있어 보이거든요.
오, 진짜 많이 있어 보여. 많이 있어 보여.
그쵸? 아 다행이야. 제가 먼슬리여서 다행이지. 아까 그 모눈종이 그 라인 했으면 큰일 날 뻔했거든요. 아 다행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릴레이 다꾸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아, 그냥 혼자 다꾸할 때랑은 좀 색다른 느낌이었어.
근데 뭔가 이어받고 이러니까 괜히 망칠까봐 더 집중하게 되고 더 열심히 꾸미게 된 것 같아요.
책임감이라는 게 이렇게 사람을 달라지게 하는 건가 봐요.
그러니까요. 뭔가 다꾸를 되게 좋아하시는데 뭔가 요즘 좀 재미가 없다 하시는 분들 한번 친구랑 같이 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새로운 다꾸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막 누가 망쳐도 사실 그것도 되게 웃기고 그것도 추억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냥 내가 한번 꾸며보고 그걸 받아서 친구랑 한번 꾸며보고 이런 것도 추억용으로 남기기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똥손 지니가 오늘 망칠까봐 굉장히 걱정했는데 자기 몫을 잘해줘서 다행이에요.
그럼요. 저 그래도 0.5인분 정도는 했어요.
<laughs>
자, 그럼 오늘 릴레이 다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안녕!